잠시만요.
거기밖에 모르겠다. 안녕하세요, TonyROK입니다. 네, 담금주의 숙취로 시작한 일요일입니다. 어제는 나름 선방했다고 좋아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또 실패입니다. 그래도 어제 또 간만에 재밌는 저녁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요새 도리가 BTS만 들어서 한번 아이돌이란 노래를 립싱크로 시작해봤습니다. 네, 아직 밖에 나가진 않았는데 오늘은 바람이 좀 안 부는 것 같아서 도리랑 이제 너 서점, 도리 서점 갈 거야? 서점 안 가? 도리가 서점 가려고 했는데 안 간대요. 아무튼 남은 일요일 또 즐겁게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소식을 또 전하겠습니다. 콩돌이 닭깍 구구닥닥 TonyROK입니다.